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오늘 보고 계신 이 물건은 펜션이에요. 펜션이고 이렇게 나 홀로 계곡이 있는 그런 펜션이고요. 어, 오백 평이 채 조금 안 되는 그런 어, 평수이고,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주차장이 크게 있는데 이 뒤는 다 맹지여서 들어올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산도 그냥 내 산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주인 세대가 따로 있는 어, 그런 펜션이고 황토 찜질방도 두 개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라는 곳에 있는 곳이고요. 어, 이 차선에서 여기까지는 완만하게 오는 도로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저 도로로 해서 이렇게 왔거든요. 그리고 물이 이렇게 계속 지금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어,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휴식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그래서 이 활엽수 밑에서 발 담그고 놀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위쪽으로 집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해서 순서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들어가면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는 여긴 생략하고 가볼게요. 이곳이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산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들어갈 건데 여기는 텃밭처럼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길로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제가. 단체 회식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저기 지금 금, 이 뭐지? 저 왕골 그 막을 이렇게 내려놨는데 그 칠판처럼 보이는 그 옆쪽이 문이에요. 그래서 거기 지금 방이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이렇게 테이블이 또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찜질방하고 휴게실이 따로 있고, 여기 노래방이 있고, 요 노래방 위쪽으로 방이 하나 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산속에 집이 있는 것 같죠? 노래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지금 노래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되어 있고 난로도 되어 있고 그래서 사계절 다 활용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나가서 여기 찜질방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실제로 지금 방이 찜질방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일 번, 이 번에서 옆방 문 열어진 데까지. 그리고 저 끝에 방 문 하나 보이는 곳이 또 방이에요. 휴식 공간, 탈의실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테이블 저 뒤쪽으로는 주방하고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방 시설을 좀 떼어놨는데 거기 수도랑 그런 게 다 기존에 있었대요. 근데 거기는 창고로 쓰기 위해서 지금 다 그걸 떼어놨는데, 어, 싱크대만 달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휴식 공간이 꽤 넓어요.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굉장히 지금 시원하거든요. 음, 이렇게 보면은 찜질방 일 호 이렇게 해서 황토하고 나무로 되어 있고, 실제로 우리가 찜질방 갔을 때 소금방 이런 데 이렇게 돌 깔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깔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찜질방이. 여기는 두 번째 찜질방이에요. 이렇게 산 쪽으로 지금 어, 저기가 돼 있죠. 음, 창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그 불 때는 그런 거예요. 전기가 아니고 아궁이에서 군불 지펴가지고 데피는 그런 곳이라서 여기 지금 이불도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찜질, 뭐, 그러니까 펜션에 놀러 오셔가지고 여기 찜질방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찜질방, 노래방, 그 다음에 휴식 공간, 그 다음에 계곡. 그러니까 요 안에서 이것저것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신욕기가 지금 세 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건강을 위해서 무슨 그 진짜 영업장소 찜질방처럼 이런 걸 이렇게 해놔, 해놓은 거 보니까 참 좋네요. 안마의자도 있고, 예, 테이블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방. 따로 방이 이렇게 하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 네. 이렇게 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을 하나 올라가면은 여기에, 여기는 지금 저 앞쪽도 그렇고 홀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음, 홀딩 도어로 되어 있는 거 쫙 지금 열어놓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가 지금 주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현재는 지금 떼어놓은 상태이지만 싱크대 설치 가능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그래서 온수도 다 나오는 그런 곳이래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화장실하고 세면대하고 이렇게 달려있죠. 네, 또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계곡 바로 옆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지금 다 내리면 이제 사계절 이용할 수 있는 요 천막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쳐져 있고, 어, 현재는 지금 그 세를 주고 있어서 여기 세가 들어가 있어요. 손님이. 어, 이렇게 해서 방 보면은 원룸이에요. 원룸이고 안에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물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활엽수가 이 나무가 워낙 커가지고 오래됐어요, 보니까. 그래서 저절로 자연스럽게 지금 개, 음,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런 데도 지금 만약에 거주하시면서 하, 이 땅을 활용하신다 그러면은, 어, 텃밭처럼 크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곡이 물이 아까 이렇게 흘러가지고 아까 저기 다리, 저 밑에 있는 다리 그쪽에서 제가 지금 장면을 잡았었거든요. 첫 화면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내려오는 계단 있죠? 돌계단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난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뒤에서 또 한번 볼까요? 이런 식입니다.
요 옆에 방이 또 있는데 거기 가기 전에 제가 저기에서 지금 왔잖아요. 계단 조심이라고 써 있는 그쪽에서 제가 이렇게 온 거거든요. 정원 한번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다시 한번 섰습니다. 이렇게 직접 오셔서 이런 정원도 다시 꾸미셨대요. 그리고 저 위에 계단, 저기 주인 세대인데 그 이 층으로 올라가는 저 계단도 다 직접 하셨고 더 예쁘게 하려고 아주 엄청 공들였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여기도 보면은 새가 여기도 들어있거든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아까 이건 안 보여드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일 가셨는데 여기도 지금 넓은 방이에요. 그래서 한 열 명도 주무실 수 있다 그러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보니까 여기 지금 붙박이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방이 따로 있죠. 해서 여기 매트리스, 더블 매트리스가 되어 있고 거실에다 또 더블 매트리스를 놓으셨는데 어, 일 점 오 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완전한 원룸이 아니고 방이 따로 있으니까 이건 거실이고 저기 화장실이 있고 주방이 이렇게 넓게 있고요. 공간이 여기가 꽤 넓어요 보니까. 그래서 여러 명이 왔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밖으로 다시 나가볼게요. 주인 세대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뾰족하게 올라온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예쁜 조그만 미니 성처럼 되어 있는 저 음, 모양 그 이 층을 한번 제가 올라갈 거예요. 계단으로. 그래서 저기 가는 과정은 생략할 거니까 거기 현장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마을 앞쪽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에는 전체가 다 산이고요. 이 층 계단에 딱 올라와 있는 거예요. 제가 저 앞에 저렇게 집이 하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올라왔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원룸이에요. 원룸이고 어, 이 방이 전망이 가장 좋다고 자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 가볼게요. 이렇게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는 어, 작지만 화장실하고 세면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여기 앉아서 차 마신다 가정하면은 저 산 풍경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네, 이제 주인 세대로 가보겠습니다. 주인 세대 실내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신발장 네 개 길게 있고요. 어, 이분들 말씀이 저 밑에 그 일 점 오 룸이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통째로 요거를 이제 원하실 때 이 주인 세대를 주고, 그 다음에 뭐 그 머무는 기간 동안 저 주, 그쪽에 가 있으면 어떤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입을 많이 창출하려면 그렇게 해도 되겠다 이런 말씀이겠죠. 네, 여기는 이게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주방하고 이렇게 지금 거실이 있는 상태예요. 거실이 있고 저기에 안방 보이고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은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가 지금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안방, 아, 주방하고 거실 먼저 보여드리고 안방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지금, 어, 상부장은 없고 일자로 지금 길게 지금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육 인용 한 여덟 명도 충분히 앉겠는데요. 식탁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냉장고하고, 어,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저기 쏙 들어가게끔 아까 제가 서있던, 처음에 서있던 공간에서는 저기가 안 보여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안방이거든요. 이렇게 안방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블 침대 놓고 여기에 지금 화장대랑 충분히 들어가는데 요 옆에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이 따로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있고 여기는 화장실, 안방에 딸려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드레스룸에 붙박이장은 안 되어 있는데 요즘 이렇게 디귿자로 나오는 행거 종류 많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놓을 경우에 훨씬 더 많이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방에서 마주 보여지는 여기 거실이에요. 이렇게 창이 이렇게 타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봤을 때, 밖에서 봤을 때 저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위에 그 뾰족한 그 건물하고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되게 예쁘장했어요. 아늑한 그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는 작은 방. 작은 방도 충분히 더블 침대 들어갑니다. 근데 이분은 소파하고 지금 싱글 매트리스 놓으셨는데, 예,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화장실, 거실에 딸려 있는 화장실이에요. 거실이 되게 넓어요. 넓어서 이동식 욕조 충분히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인 세대가 딸려 있는, 그리고 계곡이 바로 옆에 나만이 혼자 쓸 수 있는 그런 계곡이 딸려 있는 그런 펜션이에요. 어, 그냥 뭐 이렇게 생활비 정도 버시겠다 하시는 분들 거주하시면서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지금 오래되지 않아서 지금 고치고 뭐 이럴 것도 없고, 뭐 이분들이 웬만한 걸 다 지금 꾸며놓고 막 이러셔가지고 찜질방도 있는 곳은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펜션 중에서. 그래서 이런 시설도 좀 잘 돼 있고 이러니 이런 펜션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